<laughs> 하도 키를 대져가지고 <laughs> 영웅 하셨는데 와, 영웅.
자, Crazy 워삼, 새벽반 두 번째 판입니다. 위나라, 손휴, 재테크의 신, 비키라, 오나라, 류성석, 귀엽고 깜찍하고, 타잔. 자, 말씀하세요.
네, 아우 이번 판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이거 이거 왠지 이번에는
네. 이번 판에 그거 나올 것 같죠, 그거. 그거 보여달라고 해야겠다.
가후요?
그거, 아니, 아니, 전위허저, 전위허저.
소주 아, 전이어저
아, 전이어전 안 나올 것 같아요.
전이어저 재밌긴 하던데 전이어저.
전이어저 나올라나? 가능할 수도 있긴 하겠는데.
전이어저 한번 보고 싶긴 봤으면 좋겠다.
그럼 막기 힘드니까 한번 해달라고 해야겠다, 손유한테.
아우, 이씨, 아까 나 시방 와서 라면만 몽땅 먹었는데 다른 거 먹어야겠다.
음, 또 전이어저도 가능성 있긴 하겠구나, 진짜. 음. 저는 비키라님이 근데 허저를 할라나? 별로 안 좋아하시긴 하던데 허저 자체를.
하라면 해야지, 뭐.
<laughs>
팀워크를 위해서.
코가 먹고 싶은데 핫초코가 없네. 커피나 한잔 해야겠다.
어쩐 일로 집에 치킨이 있네.
확실히
아, 집에 치킨이 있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있지, 지금 맥주랑. 아까 짬뽕 시켜놓은 것도 있고요. 짬뽕 한 그릇 먹고 지금 치맥.
포식하시네요.
아유, 살만 쪄.
<laughs>
아, 살 진짜 나이 먹으니까 살이 너무 찝니다. 어디 보자. 게임을 하지.
오나라는 또 감령이 그러니까 성성님이 감령을 할지 아니면 음,
어디 보자. 아직 라인업이 나오진 않았네. 위오전이니까. 근데 촉을 하는 나라가 없네요, 별로. 촉이 너무 안 좋아져서 그런가?
아니요, 아니요. 촉 여전히 그러니까 대회만 하면은 다들 촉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런 일반 게임에서는 그러니까 촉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상대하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도 위오전을 많이 하지, 아니, 아니구나.
음.
예전에 비방도라 제가 했을 때 몇 년 전에는 미호전, 위촉전. 아, 그때도 촉나라는 사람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오나, 위나, 예.
옛날에는 옛날엔 촉이 너무 세서 금지였었어요.
음, 음.
근데 지뢰도 세고 등갑도 세고 그래가지고
일단 스턴캐가 또 많이 있어 놓으니까 관우나 뭐 엄안도 그렇고.
그때 막 등갑도 무적이어가지고 마법에 안 맞으면 무적이어가지고
음.
한 마리만 보내도 앞성 막 다 밀리고 막.
등갑이 진짜 그쵸? 등갑이 방어력이 세니까.
지금은 장창병으로 변했는데
지금은 어떤 거요?
등갑의 구조가 이제 장창병 비슷하게 변했는데 그때는 이제
아, 옛날 그 방어력 암호가 떨어졌나?
아머가 떨어진 게 아니고 아머 타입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등갑이 철갑이었나 뭐였나 그래갖고 물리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고.
음,
나왔다.
얼음은 그냥 네, 그냥 그건 주시겠어요.
나왔다. 이거 지금 그 패국님하고 소녀가 만든 조합인데 이게 이거 한번 진짜 인상 깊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 허저전이 가오.
이게 지금 되게 재밌거든요.
아, 재밌더라고요. 저 올리신 거 현 사장님이 올리신 거 봤는데 진짜
아, 현이가 이걸 올렸나?
저 구독해놨잖아요. 크레이지님 그 또 유튜브 계정 있나요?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카톡으로 좀 주실 수 있나요?
예?
Crazy님도 유튜브 방송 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 있죠.
채널.
있는데 요즘에 안 해요.
아,
요즘에
와, 공성 빨리 하려고 지금.
이러면은 그 계획에 착오가 생기겠는데 이게 원래 전이가 여길 가거든.
어, 아, 그래서 바로 왔구나.
센터를 한번 털어먹고 센터 엄청 세거든요. 센터 털어먹고 이제 이 둘이 이거 먹으면 전이 가방으로 이제 삼관이랑 귀대를 줘요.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전이가 그거 들고 가가지고 여기를 조져요.
음, 아, 템으로, 템빨로.
예, 예. 그 사이에 이제 이들은 이것도 먹고 뭐 이것도 먹고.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아, 이 태요, 태요. 약간 그런 식인데 싸움이 엄청 세가지고 허저하고 전이가.
아, 무속이 들어가니까 공성이 너무 빠르네요.
예, 근데 왔다. 아직 지금 삼관이랑 귀대를 전달받은 건 아니긴 한데 근데 타이밍 너무 좋게 올리는데.
이제,
어,
힐.
아, 이거 좆됐는데?
아, 이거 유튜브 나가야 되는데 너무 상스러운 말을 사용했네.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음,
또 이거 하면 아, 이거 안 할까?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이제 이거 넣어줄 거거든요. 여기 가방에다가.
음, 그러구나.
예.
노숙 1스킬이 스턴이었나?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스턴이고 데미지가 좀 세요.
음,
어그로 끌고 이거 하네.
음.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그래도 이 정도면은 킬 지금 2kill 했죠.
네네.
아주 손해라고 볼 수는 없겠다.
손해가 아니죠. 엄청 이득 봤죠. 왜냐면 지금 레벨도 많이 먹었고, 이게 지금 무릉을 하기 위해서 상군을 지금 두 번 쓴 거잖아요.
네. 네.
500원을 쓰고 4,000원을 먹었어야 됐는데,
Our brethren's town is under
음.
지금 1,000원을 쓰고 먹은 거라서.
attack.
근데 뭐 일단은 궁 찍어서 다행이긴 한데, 이러면 이제 노숙이 이거 이벤트 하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 피통 500짜리?
못할 것 같은데요, 이러면?
Our
될
8렙 돼야
brethren's town is under
것 같은데?
되는데,
attack.
안 될 것 같아. 빨리 그냥 오절을 하고
못할 것 같
지금 이제 여기 이거를 견제를 누가 해줄, 손견이 여기 있을 이유가 사실 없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사장님.
어,
렙업을 한다고 해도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숨견?
일로 갔어야지. 렙업을 할 거면.
음, 근데 이거 허저전이라 숨견이 힘쓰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난 차라리 손견이 있어서 전위든 뭐 허저든 하나를 보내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못 풀어낼 것 같은데요, 체력 때문에
어우,
조금만 시간 지나면 못 풀어내지 않을까요? 조금만 허저전이라 조금만 성장하면은 못 잡을 정도일 것 같은데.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저,
이제 바로 안 와서 다행이다. 바로 올 수도 있었는데 바로 안 오네.
음, 그 노숙 전략의 핵심은 노숙 레벨업을
근데
Our brethren's town is
빨리 시켜주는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전위가 여기서 있어가지고
under attack.
음,
성경 간다.
망했다.
어? 실패했다.
좆됐는데?
이번 판은
무등도 없어가지고.
예.
변도가
갔죠.
이번 판은 좀
예.
왜 변도 안 띄웠지?
반대로.
바로 변도 띄우지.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음.
<laughs>
뛰어도 어차피 죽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나? 아, 안 했네요.
망한 것 같은데?
예, 망했죠.
손유님 오자마자 <laughs>
이 조합이 엄청 세요. 이 조합 지금 거의 다 이겼을걸?
Our brethren's town.
전위허저 가우요.
예.
음,
약간 파회를 해야 되는데
재밌다.
또 이 조합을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음, 그쵸.
허허, 망했는데?
아이고, 그런
이러면은 이제 뭔가 한방 아 노숙 레벨 2 실화냐?
예, 그러니까 노숙이 2 레벨인 게
Our
아,
사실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그러니까 아까 전이의 그 견제를 막기 위해서 노숙이 공성 빨리 올라온 게 온 거잖아요.
이 조합은 좀 아껴놨다가 다음 대회 때 써먹었어도 좋았을 텐데.
음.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예, 이거 정로까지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먹으면 <laughs>
음, 온다.
근데 뭐 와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뭐
지금 올라왔다가 전위 보고 지금 도망가는 거야. <laughs>
Our brethren's town is under attack.
이거 봐, 학살인 전이가 너무 세다.
지금 비키라님
너무 세.
템을 3관 2개 들어버리니까 너무 세네.
그
그치?
지지네.
지.
와.
자, 이렇게 게임 마무리됩니다.